없어요, 전담. You just see me and the tears like my tears turn to ice in the sweetest cake. 그건 뭐예요?
그냥 하는 거야. 뭐.
저 오늘 이, 이거 스킴스 bodysuit에 알로 점퍼를 입었어.
어우, 정말 오늘 킴 카다시안처럼 했는데 어 엉덩이가 일로 왔네요.
Yes.
엉덩이가 일로 왔네요.
아, 지금 몇 끼 떡볶이가 배가 이만큼 나왔어.
아, 근데 밥 먹으면 밥 먹으면 엉덩이 나와도 예쁘겠다. 왜 배가 나올까?
그러니까요. 밥 먹으면 엉덩이가 나와야 되는.
그러니까. 밥 먹으면 엉덩이나 가슴이 커지면 얼마나 좋아.
그러니까.
그럼 우리 가게 승아 언니는 몇 끼를 먹는 거야 대체? 승아 언니라고 저희 가게 실제 오시면 진짜 골반이 변기에 앉으면 변기가 안 보이는 언니가 있어요.
위를 엉덩이로 못 옮기나? 써니님 전체 샷 좀 보여달라고.
안 돼요.
Let's go!
아니, 아니.
아니, 가, 거기만 가리면 되지.
아니, 그게 아니고
이거를 살짝 이렇게. 어, 근데 아, 굴곡이 안 나옵니다.
음, 이렇게 된 옷인데요.
뒤태를 좀 보여주시겠어요?
예뻐. 알로인가 봐.
이거 알로.
어.
알로.
알로. 알로.
승아 언니 블랙 맘바시거든요.
진짜 변기를 집어 삼킬 만한 골반을 갖고 있어요.
승아는 방송 안 나오잖아.
안 나오죠.
어, 좀 나왔으면 좋겠어, 승아 언니.
어.
특이한.
비비 요새 최 그 비비를 웃기게 해주는 아가씨거든요.
맞아요. 근데 하루밖에 못 봐요, 제가.
음.
엉뚱한 매력 있는 사람인데.
음.
카디비 골반만 하, 아니야. 이,
카디비 느낌은 아니고 약간 킴 카다시안 느낌이야.
맞아요.
어.
써니 옷 잘 입어요.
맞아요.
가방 매보자. 가방 매봐. 떼자 거야.
내 거 아니야.
어, 맞아, 언니.
떼자 거지?
음, that's 그거지.
어떻게 매? 이렇게, 이렇게?
옆으로, 옆, 아니, 아니, 언니. 옆으로 그냥. 옆.
아, 이렇게? 진짜 안 어울린다. 난 디올 안 어울려. 어. 그리고 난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해요.
음, oblique.
어. 가방 어떤 느낌으로 사세요? 설레는 마음으로 사죠.
아.
<laughs> 저런 질문이 어딨어? <laughs>
가방 어떤 느낌으로 사세요?
사랑둥님이 얘기, 말씀하신 거는 가방을 어떤, 그러니까 어떤 가방을 사냐 이 말인 것 같은데.
알아, 그냥 나 농담한 거야.
어.
농담 따먹기?
음.
농담을 따먹어버렸어?
따먹어?
<gasps> 농, 당하는 농담은 무슨 죄야?
그냥 이렇게 따먹는다고. 뭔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?
어.
<laughs>
어, 겨드랑이 깨끗하다.
겹게?
겹게.
겹게.
<laughs>
언니들은 프로포즈로 받고 싶은 가방이 있다면 뭐예요?
저 같은 경우에서는
저는 프로포즈면 에르메스 콘스탄스죠.
<gasps>
저 같은 경우에서는 프로포즈를 하면은 크롬 버킨을 받고 싶어요.
음. 너도 센 거네.
저, 저 같은 경우에서는 프로포즈라면은 음,
나를 모른 척.
저도 에르메스 버킨백.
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, 사실.
맞아. 에르메스 vs 에코백의 현금 어디 쪽인가요?
에코백이 만 하면 고르지 않을 거예요.
<laughs>
에코백이 집채만 하면 에코백의 현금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
만 원짜리다.
맞아요.
못된 고양이 받으면 그럴 만한 사람이면 제가 사줘야죠.
음.
사랑의 힘으로써. 후.
약간 귀엽고 키 작은 느낌의 여자가 들기 좋은 명품백 있을까요?
귀엽고 키 작은 여자라면 저 같은 경우에서는 미야오미야를 추천드려요.
헉, 맞아요. 미우미우 너무 예쁘죠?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서는 디올을 추천드려요.
맞습니다.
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서는 셀린의 미니백을 추천드려요.
맞고요.
추천. 블랙.
다음 주 휴가라서 부산 오퍼스 갈 건데 비비랑 랑인이랑 성인이 보려면 무슨 요일이겠어요? 오늘이겠죠? <laughs> 맞잖아. 지금 셋이 같이 있는데 오늘이겠죠?
저 같은 경우는 월화를 쉬어요.
음.
저 같은 경우에서 화수목오십니다.
저 같은 경우는 어, 화수목 쉬어요.
휴가를 온다면 새털처럼 가벼운 마음으로 Saturday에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왜 내가 웃어?
금토일에 오시면 저희 다 볼 수 있어요. 금토일.
맞아요.
어, 미니미니님 thank you.
미니미니미니미니 thank you.
모두 뭐예요? 달려오시는 분 이미지 좀 볼까요?
<laughs>
달려오시는 분 어떻게 생겼는지 확인.
꼭 달려오세요.
많이 달리셔야 될 것 같아요.
어.
많이 달리세요. 빠르게 달리세요. 아셨죠?
탈색이 벗겨지도록 달리세요.
맞아요.
아, 귀여우셔.
쫙.
미니미니인데 미니하진 않아 보이시고요. <laughs>
<laughs> 여러분 세 명 더 누르면 사백 개. 오늘 오백 개 못 찍겠다. 아.
I think I'm gonna
뛰어 뛰어 해봐. 노래.
눈 감고 하나 둘 셋 뛰어. 빵빵빵빵빵빵빵빵빵 뛰어. 쿵빵빵 쿵빵 쿵빵빵빵빵빵 뛰어. 쿵빵빵빵빵빵빵빵빵빵 뛰어. 빵빵빵빵빵빵빵빵빵
뛰어 뛰어.
네, 열한 시 방종이요. 여신님.
다음에 우리 여신님 이미지 한번 봐볼까요? 누구세요? 여신님 어떻게 생기셨을까요?
여신님 한번 하고. 어머머머머, 기갈, 기갈진 여신님이었어. 여신스.
괜히 봤다 먹었어.
보지 말라는 소리로 알고 끄겠습니다. 크. 아, 그래.